요즘 유독 호감 가는 사람이 있나요? 상대에게 호감 표현을 하고 싶은데 느끼할까 망설여지신다고요. 부담스럽지 않고 다정담백한 호감 표현법 세 가지 알아두시면 평생 응용이 가능하실걸요. 채널 고정! 희릿 안녕하세요. 희렌최입니다. 호감 표현, 네, 요즘 플러팅이라는 단어를 많이 쓰죠. 이 단어가 대중화되기 전에도 이걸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 감탄하면서 나중에 활용해야지 했었는데요. 이성에게 하는 호감 표현은 당연하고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친구에게, 내 친해지고 싶은 사람에게 담백하면서도 호감 가는 멘트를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살면서 들은, 그리고 종종 써먹는 내 간질간질하면서도 부담스럽지 않아서 은은하게 스며드는 호감 표현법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네, 우선 소개에 앞서 호감 표현이 부담스럽지 않으려면 빼야 할 두 가지 먼저 소개합니다. 첫 번째, 나르시시즘 빼기. 호감의 말을 건넬 때요, 사랑에 빠진 나 자신 제발 넣어두세요. 네, 호감 표현에 지나친 내 얘기, 나르시시즘이 들어가 있으면요, 듣는 상대는 음? 이런 표정을 짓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 아직 친해지지 않은 사이에서 멘트를 잘못하면 부담스러워지거나 어색할 수 있죠. 대표적으로 나에게 이런 감정을 느끼게 한 사람은 네가 처음이야 가 있습니다. 마치 드라마 대사 같죠? 너 같은 여자는 처음이야. 너 같은 남자는 처음이야. 이런 류의 멘트, 드라마 속 특별한 상황이 아니라면 넣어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듣는 사람이 겉으로는 아 그래 하고 들을 수 있지만 속으로는 어쩌라는 거지, 그닥 와닿지 않는 멘트가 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 말의 중심에 상대가 없다. 이. 과장된 느낌 입니다. 먼저 말의 중심에 상대가 없고 지나치게 나중심적인 나르시시즘적인 멘트는요, 듣는 상대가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문제를 갖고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자신을 특별하게 대우해주는 사람에게 마음이 열리죠. 호감이 가서 저 사람의 마음을 얻고 싶다면요, 그 사람이 이 순간 나에게 이 최고의 사람인 것처럼 대하셔야 합니다. 때문에 지나친 나르시시즘이 들어간 나중심적인 멘트는요, 상대의 이 심장을 움직이는 매력적인 멘트와는 거리가 먼 것이죠. 정작 받아들이는 사람은 아, 그, 그렇구나, 고마워 라고 하게 되는 겁니다. 또 나의 벅차오르는 감정을 표현하려는 나머지 이런 감정 처음이야, 오랜만이야 와 같은 말을 하게 되는데요. 이 역시 아직 관계가 깊어지지 않은, 나를 아직 잘 모르는 상대에게는 조금 과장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멘트는 잘 되고 나서 관계가 깊어진 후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 담백하게 마음을 전하고 싶다면 아껴두세요. 이렇게 나르시시즘을 빼고 특별하게 느껴지는 상대에게 호감 표현, 네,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간단히 주어에 상대 넣기가 있습니다. 숨은 주어인 나를 빼고 듣는 사람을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원리인데요. 나는 이렇게 설레는 감정을 처음 느껴봐.
너는 사람을 설레게 해. 오랜만에 밝은 에너지를 받았어. 너는 다른 사람에게 밝은 에너지를 주는 사람이야. 아, 물론 예외는 있습니다. 상대가 나에게 호감이 크면 이런 말도 달콤하게 들릴 수 있죠. 사실 무슨 말을 건네도 호감이 가는 사이라면 이 영상을 보고 고민하시지 않겠죠. 가까워지고 싶은 상대에게 담백하면서도 호감 가게 마음을 표현하는 법 두 번째입니다. 이. 평가 빼기. 앞서 주어에 상대를 넣자라고 했는데요. 주어에 나를 넣고 싶은 상황도 있습니다. 이럴 때 나의 감정을 넣으면서도 담백하게 표현하는 방법인데요. 바로 말에서 평가를 빼고 요걸 넣어주세요. 상태. 예를 들어 당신의 눈동자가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워요. 이 말은 사람에 따라 다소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호불호가 존재할 수 있죠. 말 속에 평가가 들어가면 그렇습니다. 사람의 주관이 개입되기 때문에요. 거기에 동의하지 않거나 다소 과하다고 느껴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 이 말을 평가가 없는 상태 표현으로 바꿔볼게요. 당신의 눈동자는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워요. 당신의 눈동자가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어떤가요? 평가의 뉘앙스를 지우고 생각난다 라는 상태를 표현하니까 멘트가 담백해지죠. 여기서 조금 더 기름기를 뺀 표현은요. 눈동자 대신 눈빛, 미소처럼 조금 더 긍정적인 뉘앙스를 지닌 단어로 표현으로 대체해보는 거죠. 또 다른 예시를 들어볼게요. 저에게 누군가가 호감 표현을 한다고 해볼게요. 희래님 목소리가 달달하니 녹아내려요. 네, 사실 저는 좋습니다. 주저 표현 사랑합니다. 네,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는 느끼하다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주어에 나를 넣으면서도 담백하게 이 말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달달한 라떼를 마시는데 희래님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더라고요. 똑같이 달달 터지는 멘트지만 한 번 더 생각하게 만들죠. 네, 생각할수록 설레는 은은하게 스며드는 멘트가 됩니다. 뻔하지 않고 은은하게 스며드는 담백한 호감 멘트 팁, 평가를 뺀 상태를 덤덤히 말할 것. 네, 기억하세요. 느끼하지 않게 호감 표현하는 법 마지막입니다. 삼. 꺼내 말하기. 마지막 방법은 덤덤하게 상대를 챙겨줄 수 있는 방법인데요. 평소에 상대가 좋아한다고 표현했던 것을 기억해뒀다가 제안을 하는 것입니다. 호감을 표현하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 상대에 대한 나의 특별한 관심을 표현하는 거죠. 특히 상대가 좋아하는 것을 기억해뒀다가 꺼내 말하는 것. 관심이 없다면 불가능하겠죠. 상대가 좋아하는 것, 관심이 있는 것들을 꼭 기억해뒀다가 담백하게 말해보세요. 함께 밥을 먹기로 한 상황입니다. 이럴 때 우리 어디 갈까? 대신 한 번쯤은 이렇게 리드해 보시는 거예요. 너 내추럴 와인 좋아하잖아. 그래서 같이 가고 싶은 데가 생겼어. 그게 어딘데? 어디예요? 네. 내추럴 와인을 좋아하는 저로서는 여러모로 심장이 뛰는 멘트입니다. 여기 갈까? 너 내추럴 와인 좋아하잖아. 앞에 멘트가 지나치게 자연스러워서 어필이 덜 된다면요. 이런 식으로 상대를 더 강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내가 상대의 취향을 기억한다는 것을 확실하게 어필하면서도 자연스럽게 상황을 리드하는 것이죠.
그냥 흘리듯 말한 것을 기억하고 꺼내 말하면 그 효과는 배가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멘트를 하나 더 소개해드리면요. 네 생각 입니다. 특히 맛있는 음식을 먹다가 네 생각이 났다 라는 말만큼 담백하면서도 기분 좋은 말은 없는 듯 합니다. 오늘 되게 유명한 맛집 갔는데 너가 생각이 났어. 너 트러플 요리 좋아하잖아. 다음에 같이 가자. 내가 좋아하는 것을 기억해주고 심지어 같이 먹자니 최고의 플러팅 아닌가요? 저 같은 경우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소소한 선물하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특히 아무 날도 아닐 때 하는 선물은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럴 때 상대가 좋아하는 것을 기억해뒀다가 꺼내서 선물하고 꺼내 말해보세요. 너 생각나서 들렀어. 요즘 홍차 마신다며. 선물의 효과는 배가 되겠죠. 자, 오늘은 담백하게 스며드는 호감 표현법을 다뤄봤습니다. 정리하면 일. 나르시시즘 빼기, 주어의 상대 넣기. 이. 평가 빼기, 상태 말하기. 삼. 꺼내 말하기, 기억해두기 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멘트를 얼굴 보고 하기가 부끄럽거나 순발력이 없어서 잘 나오지 않는다면요. 문자 대화 좀 해보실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만나지 않았을 때 비대면 대화가 차지하는 비중이 의외로 크니까요. 평소 문자 대화에서 연습을 해보시면 어느 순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말로도 나오는 날이 올 겁니다. 따뜻한 날씨만큼 설레는 만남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저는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채널 고정해주신 희릿, 내일도 최고길만 걸으세요. 안녕. 뿅.